백튜브입니다. 야생에 사는 동물들 중에는 완전히 야생에 살지 않고 인간의 근처에서 사는 것들이 많습니다. 사람이 사는 근처에 먹을 것이 많기 때문에 야생동물이나 버려진 동물들이 사람이 사는 곳 근처에서 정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겁니다. 특히 개나 고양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사람이 없으면 생존을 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더 사람 근처에 머무르게 됩니다. 길고양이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사실 들개에 비하면 길고양이는 애교 수준입니다. 들개 같은 경우는 여러 마리가 떼를 지어 다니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고 종에 따라 공격성의 차이가 큽니다. 수견이나 사냥개로 개량된 종이 야생에 풀려나는 경우에는 상당히 큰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경남 김해시에 있는 어떤 양계장에는 최근에 들개들이 난입해서 닭 팔백 마리를 죽이는 사건이 벌어졌고, 이 인근 양계장에도 들개들이 난입해서 닭 이백오십 마리를 몰살시켰습니다. 제주도에서도 들개들에 의해 닭이나 소나 망아지 같은 가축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닭이나 소나 망아지뿐만 아니라 기러기 같은 철새라든지 거위, 오리, 흑염소 같은 다른 동물들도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축들이나 야생동물 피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공격을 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개를 피하려다 넘어지는 사고도 많고 개에게 물리거나 공격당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남양주시에서 유기견이 오십 대 여성을 공격했고 결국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다치는 정도로 끝나는 경우도 많지만 공격성이 높은 개에게 공격을 당한다면 장담을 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라든지 노인 같은 경우는 아주 위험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근본적인 원인은 사람이 그 개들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놓고 보면 그 개들의 잘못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하지만 문제라는 것은 이미 존재하고 대책을 세우기는 해야 합니다. 개들의 공격에 피해를 입는 사람이나 가축이나 다른 동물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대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멧돼지나 고라니 같은 경우는 농가에 피해를 주면 멧돼지나 고라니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개에 대해서는 관대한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지역에 따라 일 년에 수천 건의 소방서 신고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가축이나 야생동물들이 들개 떼에 공격당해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 제 생각으로는 사람이 피해를 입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의견이 다른 분들도 있을 겁니다. 개의 목숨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그런데 개의 목숨을 생각하다 보면 개한테 공격당해 목숨을 잃은 닭, 오리, 기러기, 거위, 소, 염소, 망아지, 고양이 같은 다른 동물들의 생명도 존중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애견인이나 애묘인들의 경우 본인의 반려동물이 들개에게 습격당하는 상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지고 정신이 아찔해질 겁니다. 여러분의 반려견이나 반려묘는 들개를 먼저 공격하지 않겠지만 들개는 여러분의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먼저 공격할 수 있고 치명적인 공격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인본주의자들이나 동물보호론자들이나 결국 동일한 목표를 바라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절차상으로는 의견이 나뉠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필요하겠죠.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들개들을 어떻게든 돌아다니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야생의 새로운 들개들이 유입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두 가지를 병행해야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다만 고양이처럼 중성화 수술을 하는 방법을 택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길고양이들은 돌아다니면서 입히는 피해가 한정적인 경우가 많아서 자연스럽게 수가 줄어들게만 해줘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는 돌아다니면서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사람이나 동물들에게 공격성을 드러낸 개를 다시 야생에 풀어놓는 것이 굉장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중성화시킨 개를 야생에 풀었는데 그 개가 다시 사람을 공격하거나 다른 동물들을 공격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자연의 들개들이 유입되는 경로를 생각해보면 개들이 주인에 의해 되거나 개농장 같은 곳에서 탈출하는 경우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아파트 재개발 단지 같은 곳을 보면 주민들이 개를 버리고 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곳에서 개떼가 생기기도 합니다. 개농장 같은 곳에서 개 관리를 잘못해서 개들이 탈출해 무리를 이루는 경우도 가끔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일 년에 수십 마리에서 백 단위의 들개가 포획되는 지역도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개들을 사육하거나 키울 때 등록하도록 한다든지 전자칩 같은 것을 의무적으로 넣도록 한다든지 유전자 등록을 한다든지 이런 과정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관리를 확실히 하도록 하고 혹시나 문제가 생겼을 때 그 개에 대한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확실히 해둘 필요도 있는 겁니다. 야생의 들개가 유입되게 되면 누가 관리하던 개인지 알 수 있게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들개의 유입을 막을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건 개들의 인권에도 도움이 되는 절차라고 생각합니다. 개들 입장에서도 주인이 있는 편이 야생에 버려지는 것보다 더 행복할 텐데 이런 절차들이 생기게 되면 주인이 개를 함부로 버릴 수 없게 되고 실수로 개를 잃어버리는 경우에도 다시 주인을 찾기가 쉬울 겁니다. 주인 입장에서도 정상적으로 개를 키우는 사람들은 혹시나 개를 잃어버렸을 때 이런 절차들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개가 보호시설로 갔을 때 등록이 되어 있는 개다 그러면 거의 확정적으로 주인을 찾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이미 있는 들개들은 어떻게 하느냐? 보통 종이 좀 괜찮다거나 나이가 어리다거나 순한 개들 같은 경우는 새 주인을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사람이나 동물들에게 피해를 입힐 정도로 공격적인 개들은 누가 데려다 키우기도 힘들 겁니다. 안타깝지만 답은 결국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개들이 너무 불쌍하죠. 실제로 설문조사 같은 것을 해보면 이런 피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획 반대가 찬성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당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누구든 자기 손에 피를 묻히기는 싫은 법입니다. 아마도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면 저한테도 욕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럼 그분들이 생각하는 대책은 대체 뭐가 있습니까? 이상적이고 불가능한 대책 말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대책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개 몇 마리가 며칠 사이에 천 마리가 넘는 닭을 몰살시키고 야생동물들과 사람을 공격하고 여러분에게 반려동물이 있다면 산책을 하다 반려동물이나 여러분이 공격을 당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생명들은 들개의 생명보다 생명의 무게가 더 가볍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른 좋은 방법이 있다면 당연히 그런 방법들을 택해야 하겠지만 다른 좋은 방법이 없다면 안타깝지만 힘든 결정을 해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야생화된 들개들이 가축이나 야생동물이나 심지어 사람들까지도 공격을 해서 피해를 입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개를 키우는 사람들은 최대한 야생으로 개가 유입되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하기 위해 관련법의 정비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 야생에서 여러 동물들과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야생화된 들개들에 대한 현실적인 대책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